사실 이 시간도 옛날엔 정말 그냥 우연의 어떤 사건처럼 이렇게 시작되었는데 앵콜이 점점 앵콜도 약간 고착화되더라고요, 저도. 그래서 오늘은 나름의 어떤 흐름을 가지고 제 기타 좀 어쿠스틱, 제 어쿠스틱 조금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독님. 조금 더 올려주셔도 되는데. 감사합니다. 어떻게 할 거냐면요, 짧게 짧게 계속 불러보겠습니다.
갈라진 창문 틈새에 스민 이상하리만치 따스한 그 겨울밤 별빛을 아직 기억해. 차가운 여관방 이불 속에 부끄러운 사랑의 자국 하늘을 날았던 몸짓을 기억해 기억해. 별 쏟아진 날이 우리야 왼손을 꼭 잡고 걸어가다 길 걷다 마주한 가장 아름다운 순간에 바라보다 그달 그 밤 그때의 나를 담은 작은 그림들이 지난 낭만의 꿈속에 어른이 된 나는 어지러워.
10cm의 데뷔 앨범 첫 번째 EP에 수록된 새벽 4시였고요. 그 다음 싱글로 발매된 노래입니다.
아메리카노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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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메리카노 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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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하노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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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고 주세요 빼고 주세요. 예쁜 여자와 담배 피고 차 마실 때 못답해서 못 보는데 참이슬에도 때 밥드실 때 저녁 먹고 후식으로
두 번째 정규 앨범 곡입니다.
너의 얘기를 들었어. 너는 벌써 30평에 사는구나. 넌 매일 라면만 먹어. 나이 먹어도 입맛이 안 변해. I'm fine, thank you, thank you, and you. 우리 옛날에 사랑을 했다니 우스워.
Fine Thank You and You라는 곡이었고요.
너의 책상, 너의 만년필, A4 종이에 남긴 메시지 한참을 멍하니 바라보다가도 문득 너의 남방, 너의 청바지, 낡은 냄새가 배긴 목도리 한참을 멍하니 만져보다가도 문득 I'm nothing without you. Ooh. I'm nothing without you. 종일 웃고 있다가도 I'm nothing without you. Ooh. I'm nothing without you. 괜한 운이 좋을 때도
Nothing But You라는 곡이었습니다.
빰빠밤 빠밤 빠바바밤 빠바밤 빠바밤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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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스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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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담 해볼까요? 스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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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닥 디다리디 해드릴 거야. 쓸데없던 나의 손이 안녕도 줄이야. 외로워 미칠 때마다 불러줘요.
쓰담쓰담이라는 곡이었습니다.
하루 종일 그대가 집에 오기만 무릎 꿇고 얌전히 기다렸다가 초인종이 울리면 문 앞에 앉아 반갑다 꼬리를 흔들 거야. 그대 없인 아무것도 못 해내는 바보지. 혼자 남은 30초를 못 견디고 아프지. 그대 없인 삼시세끼 못 먹지 굶어 죽지. 날 혼자 남겨두지 마. 나를 방치하지 마. 날 묶어줘 최고 끝내줘. 내 강아지처럼 길들여줘. 내 침대에 네 품에 재워줘. 24시간을 구속해줘.
정규 4집에 수록된 Pet이라는 노래고요. 정규 4집은 한 곡만 더 하겠습니다.
오늘 밤 너는 내게 줄 들이 있다고. 밤하늘에 박혀있는 저 별들을 켜고 아주 오래전에 저 별들에게 붙여진 수많은 이야기들을 듣는 것만으로 떨렸지만 바람이 불어도 움직일 리 없는 저 별빛처럼 네 옆에 있고만 싶은 내 맘 왜 모르는 걸까. 듣고 싶은 이야기는 하나도 해주지 않고 넌 앉아 있어. 조용한 밤 공기는 너를 더 눈치 없게 만들어 집에 가고 싶은 맘이 조금도 들지 않아. 옆에 앉아 있어 보고만 있었는걸 이름도 모르는 별자리들을.
감사합니다. 정규 4집 네 번째 앨범에 수록되어 있는 곡 두 곡을 들려드렸습니다. 왜 들려드렸냐면 정규 4집이 10cm의 지금까지의 마지막 정규 앨범이었기 때문인데요. 무려 8년 전입니다. 8년 동안 전 정규 앨범을 내지 못했어요. 내고 싶었으나 네, 계속 마음에 들지 않고 막 여러 이런저런 이유로 안 냈는데 네. <laughs> 제가 지금 하는 말이 또 설마 진짜 그럴 일 없겠지만 물거품이 안 된다는 보장은 제가 뭐 할 수 없지만 지금 굉장히 열심히 잘 만들고 있고 끝이 보이기 때문에 네. 생각보다 그렇게 늦지 않게 네. 2025년에 10cm의 다섯 번째 정규 앨범이 나옵니다, 여러분. 오랜만에 내는 만큼 정말 엄청 행복하게 작업하고 있고요. 기대 많이 해주시고 생각난다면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진짜 마지막 곡 들려드릴